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블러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네, 회원 모집하고 있고요. 월 10만원의 현물, 선물 리딩 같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네, 가입 원하시는 분들 아래 오픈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블러 보기 전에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이 44,000달러대 부근에서 움직임을 이어나가고 있죠. 이제 머지않아 전고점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볼륨이 많이 수축이 되었기 때문에 또 한 번의 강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 전 충분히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반등한다면 블러 역시 마찬가지로 반등할 모습이 분명히 나오겠죠. 자, 일단은 21일 평선 요 자리를 지금 기점으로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어요. 물론 블러코인도 지금 크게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자, 요 하방형 flag 차트에서 상승 돌파가 나오면서 추세 전환이 일어났고 단숨에 대금이 붙어주면서 21일 평선 위로 올라왔죠. 그와 동시에 지금 요 자리를 지지 구간으로 돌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지 구간으로 이제 버텨준다라는 거는 곧 요 자리를 기점으로 반등을 준다라는 거기 때문에 저는 지금 요 그림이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블러코인 지금 보시면은 보시면은 내가 어떤 걸 봤던 게 있었는데 일단은 지금 lockup 예치금이 1조 원을 돌파를 했고, 그리고 어제 그 봤었던 뉴스가 있었는데, 자, 일단은 요것도 있네요. 이거는 뭐 지난 7월 6일에 나왔던 뉴스인데 7.5억 달러면은 네, 제가 말씀드렸던 1조 원 돌파했다라는 거고, 그리고 지금 계속 OKX나 요런 것으로 입금을 하면서 나름대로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제가 그 이슈는 따로 나중에 찾아서 말씀드리겠고요. 어쨌든 지금 요 21일 평선을 기점으로 지지 구간으로 돌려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요 구간만 버텨준다. 네, 얘도 조정을 거쳤겠다. 한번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보고 있어요. 주봉상 과열기가 붙을 뻔했는데 완벽하게 빼버렸고, 단기 평선 11선 터치 이후에 지금 반등 시그널과 함께 완벽하게 추세 전환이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자리는 요 21일 평선을 지키면서 반등을 주는지 당연히 보셔야 할 것 같고, 요 자리를 기점으로 반등이 나온다면은 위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전고점을 좀 강하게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클 것이다. 게다가 지금 얘네가 움직이는 세력이 세이, 수이, 미나, 블러, 얘네 모두 점프 크립토 애들이 지금 매집해가고 있는 코인들이거든요. 근데 지금 세이랑 뭐 수이랑 미나 얘네들의 지금 순환 펌핑이 계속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블러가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충분히 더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 크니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